블록체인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리드노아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십구 일자 분석글을 살펴보면요. 하락세가 진행 중이었고 거래소 간 가격차는 이백 달러까지 좁혀졌으며 하락 추세선을 하방 이탈을 할 경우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단기 반등세가 이루어진 다음 거래소 간 가격차는 백칠십에서 이백 달러까지 소폭의 감소세를 보였지만 현재 큰 하방 이탈은 하지 않았고 테더는 아직 회복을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지난주와 크게 바뀐 것이 없는 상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입니다. 먼저 비트파이넥스 차트부터 보면 지난 십칠 일자 분석글에서는 이렇게 안전 영역을 유지할 경우 상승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며 만약 주의 영역에 도달한다면 오히려 하락 가능성이 올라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하방으로 이탈을 할 경우 장대 양봉과 음봉이 등장한 구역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빠르게 추가 하락을 주의할 필요가 있었고요. 현재는 하락 쐐기형 형태의 차트를 그려주고 단기 반등을 하고 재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경계 구역까지 한 번에 반등을 하-, 했고 이후 안전 구간까지 한 번 더 반등을 했으나 여기 한 시간 봉 차트를 보시면 안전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었으나 거래량을 잘 보시면 여전히 낮은 거래량인 것을 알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세는 약하고 다시금 재하락으로 현재까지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파이넥스 차트를 제외하면 나머지 거래소들은 대부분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난 일주일간의 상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현재 이 위치에서 스탑 헌팅으로 숏 청산과 함께 테더 이슈로 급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까지는 기술적으로 하락을 한 비율까지 동일하게 하락을 했고요. 영 점 오 되돌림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는다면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장대의 음봉으로 내려온 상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타 거래소인 나머지 차트들을 보면 현재 하락 추세선을 넘지를 못하고 박스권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큰 의미 없는 횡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일주일간의 움직임을 정리를 해보면 상승세로의 돌파를 실패를 한 후 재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테더 차트입니다. 테더는 지난 일주일 동안 회복을 하는 듯 했으나 현재는 박스권을 진행 중이면서 해당하는 이 이슈는 아직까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후의 진행입니다. 비트파이넥스 차트를 기준으로 보면 육천팔백 달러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관망을 할 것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테더 이슈가 해결이 되거나 거래소 가격차가 백 달러 이하로 떨어지거나 혹은 비트코인이 큰 움직임을 보여, 보이면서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채 방향성을 보인다면 그때 매매를 하는 것이 좀 더 확, 불확실한 요소를 줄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현재는 큰 의미 없는 횡보 진행이라고 보고 있고 최소 육천팔백 달러를 돌파를 해야 단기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으나 하락을 할 경우 비파 차트는 타 거래소에 비해서 하락 낙폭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코인베이스를 비롯한 나머지 거래소들의 차트를 보면 현재는 하락 추세선을 넘지 못하는 박스권 행보를 보여주고 있고 현재 하락 추세선의 추가 돌파를 실패를 한 이상 기본 진행 방향을 아래쪽으로 보는 것이 좀 더 맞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하락 추세선을 못 넘는 횡보 진행을 하거나 혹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진행을 예상할 수 있고요. 만약 단기 상승세로 전환을 하려면 육천오백오십구 달러를 돌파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마저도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시 차후 진행 방향이 예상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불확실한 요인이 많은 만큼 매매를 하기보다는 관망을 할 것을 권장드리고, 만약 그래도 매매를 원하신다면 현재 알트코인들이 저점을 형성 중인 듯한 모습을 보이기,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분할 매집을 한다면 메이드, 메이저 alt 위주로 하기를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현재는 불확실성이 많은 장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육천팔백 달러를 돌파 전까지는 관망하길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alt 분할 매집을 할 경우 메이저 위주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Soso Lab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